이때는 혼자 여행 다닐 때라 다 이런 사진밖에 없네.
응? 우리 처음 만난 날이네?
아, 왜 이래. <laughs>
야, 귀여워. 이거 봐봐. 야, 너 되게 이때 어렸다, 조금.
뭐라고?
어? 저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사진 되게 잘 찍으시네요.
아, 마음에 들어요?
네.
저 그럼 같이 한 장 찍으실래요? 우리 이제 포토북으로 매달 소중한 추억 만들어 나가자.
KT 멤버십 앱에서 AI 편집으로 쉽고 빠르게 포토북을 만들어 보세요. 올레TV로 여럿이 함께 보고 포토북을 매달 무료 배송으로. 소중한 사진을 더욱 쓰임새 있게 KT 멤버십 포토북. KT.